결국 이날이 오고야 말았군. 결국 거산날이 왔군요. 이 끝에 마왕의 강림지가 있습니다. 물론 마왕의 본체는 아직 온전히 강림하지 못했지만 이대로 가다간 곧 알고 계시겠지만 마왕을 품는 것은 보통의 동귀어진과는 다를 것입니다. 자신의 육체를 그릇 삼아 마왕을 담는 것이니 완전한 죽음은 아니되 생 또한 아닐 것입니다. 각오만으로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당신이 천하사절에 합류하고 나서 보여준 무공과 이 세상을 생각하는 마음만큼은 우리가 기억하겠습니다. 당신의 희생에 경의를 표합니다. 마지막 가는 길은 제가 뚫겠습니다. 어서 가십시오. 당신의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실로 엄청난 탁기로다. 자네도 느꼈겠지. 최근 새어나오는 탁기는 멈춘 듯 했지만 그 안에서는 엄청난 기운이 느껴지고 있네. 그렇네. 제일 늦게 합류한 자네가 이런 큰 결심을 해주니 자네에게 면목이 없군. 말은 안 했지만 자네와 함께 많은 균열과 탁기 구멍을 막는 동안 사대륙을 생각하는 자네 마음에 감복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네. 자네의 희생은 일시적인 것이 아닌 영원한 희생이 될 걸세. 자, 어서 가시게. 자네 가는 길은 이 여광이 뚫어주겠네. 어서 가시게. 하!
마음에 안 들어. 자네에게만 이 무거운 짐을 짊어지게 하는 것이 맞는지 아직도 의문일세. 이 천하의 바보 같은 사람아, 절대 자네를, 자네의 희생을 잊지 않을 걸세. 이 사람 정말 급하기는. 덜어낸 신공은 자네가 말한 대로 그곳에 보관해 두겠네. 혹 자네가 훗날 돌아온다면 다시 찾을 수 있도록 말일세. 수차례 이야기했지만 자네의 신공을 덜어낸 빈자리가 마황을 가둘 무변 광대한 감옥이 될 것이네. 그 고통은 차라리 죽는 것이 더 좋을지도 모를 영원에 가까운 고통일 것이야. 정말 고맙고 또 고맙네. 자, 이제 신공을 덜어내게. 신공을 덜어내어 힘이 부족할 걸세. 이 황기가 자네의 마지막 길을 열어주겠네.
처음 천하사절이 되었을 때부터 각오하던 것입니다. 천하사절은 속세와 연을 맺어서는 안 되는 법. 이리해서는 안 되는 일이야.
<laughs> 왜 하필 지금인가? 당신을 위해서라면 이 고통 얼마든지 참아내겠소.
그래서는 안 됐었는데. 그때 무신을, 천진권을 천하사절에 합류시킨 것부터가 우리의 업보다. 우리는 마황 강림을 앞두고 있었지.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마황과의 동귀어진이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 하지만 동귀어진이 실패할 경우도 대비했어야 했다. 그때를 대비해서 우리는 검선, 여광, 환귀 중 누구도 잃을 수 없었어. 그래서 새로운 한 사람, 천진권을 천하사절에 합류시키기로 한 것이지. 그것은 아니다. 그때는 우리가 속세에 깊이 관여하던 시절. 무신 천진권의 아버지인 나류 국왕에게 많은 조언을 하고 있었던 시절이지. 서자라는 것만으로 출중한 실력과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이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 아까워 그랬었던 것뿐.
하지만 어찌 보면 그것부터가 잘못된 것이었을지도 모르겠군. 그가 선계로 올라가서 이런 일들까지 벌어지니 말이야. 방법은 오로지 하나. 선계로 올라간 그를 막는 수밖에는 없구나. 선계의 문을 여는 방법에는 천명제만 있는 것은 아니란다. 천명제는 본래 천인이 황제로 인정받기 위한 의식이다. 월식의 때 선계의 주술을 통해 신물인 귀천검으로 제를 지낸 천인이 황제로 인정받으면 끝나는 것이다. 허나 선계의 문은 그때만 열리는 것은 아니다. 선계에서 내려온 선인들이 선계로 다시 돌아가려 할 때나 또는 현계의 인간이 간절한 염원을 담아 의식을 치를 때도 선계의 응답에 따라 문은 열릴 수가 있다. 하지만 그 의식엔 귀천검 같은 신물이 필요하다. 하늘에서 내린 신물이 귀천검만 있는 것이 아니다. 고도시 때에는 신물도 없이 잘못된 천명제를 열었지만 서방 대륙에서 열린 천명제에는 분명 신물이 쓰였다. 하지만 서방 대륙에서 열린 천명제도 제대로 된 천명제라고는 볼 수 없다. 그 신물을 다시 찾는다면, 그리고 너라면 선계의 문을 다시 열 수 있을 것이다. 신물은 선계에서 내린 귀한 물건이지만 그것이 현계에 어떤 것이 얼마나 있는지 모두 알고 있는 자는 없다. 하지만 귀천검이 없는 지금 우리에게 한 가지 희망은 그것뿐이로구나. 네가 반드시 그것을 찾아 돌아와야 한다.
삼원로님께 인사드립니다.
부탁한다.
대엽과 있다 보니 이렇게 삼원로님들도 뵙게 되는군요. 본의 아니게 함께 듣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대엽. 무신 천진관. 그에게 그런 과거가 있었다니. 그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모르겠군요. 그러면 이제 대엽께서는 설악으로 다시 향하십니까? 하지만 설악은 굉장히 넓습니다. 지난번 천동에게 들었을 때 북쪽 지역은 주법사의 나율 대선사님 정도가 아니면 출입 자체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방 대륙에서 천명제가 열릴 때의 상황을 알만한 사람도 없지 않습니까?
아까 대나무 마을에서 만났던 그분의 아버지가 그런 분이셨군요. 아들이라면 어쩌면 작은 정보라도 들은 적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대엽께서는 하셔야 하는 일을 하십시오. 각지에 나타난 탁기 구멍은 저와 동료들이 흩어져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급하게 막을 곳은 거의 처리되었습니다. 저희도 각자 열심히 수련하고 있었으니 저희를 믿고 다녀오십시오. 혹여나 급하게 대엽의 도움이 필요한 일이 생기면 모든 수단을 동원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 마십시오.